어서오세요. 함께하는 행복 박시연의 다육식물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수입한 우리 다육식물들인데요. 지금 보시면 제가 제올라이트에다가 이렇게 사이들 심어놨습니다. 뿌리가 지금 막 이렇게 나오죠. 뿌리가 막 이렇게 나올 때는 상토에다가 올려가지고 하면은 훨씬 더 뿌리들이 예쁘게 잘 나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요 우리 제올라이트 같은 경우에는요, 금방 잘라가지고 했을 경우에는 몸속에 있는 우리 다육식물들이 수분들을 잘 흡수하기 때문에 빨리 마릅니다. 요런 제올라이트 구매하셔가지고 사용하셔도 되고요. 재활용도 가능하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뿌리가 이제 송송 나잖아요. 요렇게 보시면 아주 이 아이는 뿌리가 지금 비치나요? 뿌리 안 비치죠. 요즘 거실 쪽에다가 냅두면 뿌리가 비치거든요. 그러면 뿌리가 비치면 샤기로 일주일 간격으로 해주면 뿌리가 빨리 납니다. 뿌리가 빨리 나기 때문에요. 저도 이제 저런 식으로 해가지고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시집 보낼 아이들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지금 앞전에 구매했던 우리 다육식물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해가지고요. 또 다음에 시집 보낼 아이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무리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머릿속에서 시집을 한번 보내봐야지, 시집을 한번 보내봐야지 했는데 막상 제가 우리 집 아이들 시집 보내려고 하니까 아직까지는 매니아에 대한 그게 많이 있나 봐요. 이것도 안 되겠고 저것도 안 되겠고 오늘도 열심히 하다가 또 스톱을 했습니다. 그러면 제가 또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수입한 식물이라든지 해가지고 또 좋은 아이들로 해서 한번 또 만나 뵐게요. 열심히 지금 뽀글이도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호주 문가드니스 금이라든지 이 아이도 마리아 금입니다. 마리아 금 되게 잘 들어와 있지요. 마리아 금이라든지 남들 없는 것도 제가 많은 식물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막상 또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시집을 보내야지, 시집을 보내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면 그게 또 맘대로 되지가 않더라고요. 이런 아이들 이제 못 보셨죠? 저희 집에만 있는 다육식물들이랍니다. 요런 아이들, 요런 아이들, 저희 집에만 있는 다육식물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저는 소장 가치가 있는 다육식물들을 많이 좀 기르고 있죠. 그래서 시집을 안 보내고 꽁꽁꽁 싸매고 있답니다. 정말 꽁꽁꽁 싸매고 있지요.
지금 보시는 것은 이 아이는 파이어필라죠. 파이어필라라든지 이런 아이들은 시집을 보내야 되는데 아직까지 조금 상태가 메롱이죠. 그렇죠? 지금 보시는 것은 로벌레드입니다. 로벌레드, 제가 빨갛게 물드는 로벌레드 키워보세요 라고 말씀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품어보시라고 말씀드리잖아요. 그렇죠? 이 아이는 석연화 잎꽂이로 키웠는데 나름 잘 크고 있네요. 이 아이가 부사죠. 부사도 지금 몇 년 동안 이 작은 분에서 혼자 나름대로 잘 크고 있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불꽃금이죠. 불꽃금이라든지 잘 보이시죠? 불꽃금. 이 아이도 불꽃금이고요. 지금 보시는 것은 블루진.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블루진 키워보세요, 키워보세요 말씀드리는 그 블루진입니다. 블루진 금들. 요즘 좀 금시대다 보니까 금에 또 발맞춰 가지고 저도 이제 아이들 적심하고 한다고 이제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이 아이는 아메스트로 아마 제가 잎꽂이로 키운 것 같아요. 아메스트로. 이 아이는 문가드니스, 에케 문스톤이죠. 이 아이도 잎꽂이로 해서 키웠고요. 잎꽂이로 해서 키우는 아이들. 이 아이도 라자가 철하죠. 라자가 철하도 이번에도 또 이 아이도 또 반을 또 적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라자가 철하도 여기 제가 몇 개가 있었는데 어디 갔는지 또 막상 또 이렇게 구독자분들한테 보여드리려 하니까 없네요. 진짜 많은 많은 식물들이 있는데 막상 이렇게 또 카메라를 켜고 보여드리려면 이 아이가 라탐입니다. 라탐 진짜 예쁘지요? 라탐 묵은둥이에요. 제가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라탐 키워보세요, 키워보세요 라고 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답니다. 그리고 이제 레드 벨벳이 이제 물 들어가기 시작하네요. 그러니까 이제 가운데 시점부터 시작해서 빨갛게 해서 이제 물 들어가려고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제 눈 마주침 하고 있습니다. 이름이 없는 아이들도 많이 있고요. 이 아이는 멕시코 자이언트인데요. 제가 이 아이를 몇 년을 키웠습니다. 몸살 앓더니 이제 또 이제 자리를 잡았나요? 자리를 잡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저희 집에는 또 도테랑 금도 있는데요. 보시면 도테랑 보이시죠? 도테랑 금도 몇 개나 있는데 어디에 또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아이는 아이스에이지 금인데요. 이사 오면서 얼마나 아이들이 시달렸는지, 제가 이사를 좀 많이 했잖아요. 이사를 많이 하다 보니까 식물들이 좀 몸살을 많이 앓았습니다. 몸살을 많이 앓아가지고, 이 아이는 마케베니아인가요? 마케베니아 금이라든지, 아이들은 많이 있는데 이 아이는 앙블리, 비싼 우리 앙블리. 앙블리 대품 사이즈 한번 제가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앙블리라든지 그래도 겨울에는 창들이 많이 크기 때문에 뿌리 손상 거진 없이 해가지고요. 아마 받아보시는 분들은 알 겁니다. 제가 조금 뿌리는 댈 수 있으면은 많이 건들지 않고 제가 보내드리거든요. 이 아이도 조금 특이하죠. 지금 보시는 것도 도테랑입니다. 도테랑. 도테랑이 이렇게 특이한 아이도 있어요. 제가 이제 농장 다니면 이렇게 특이한 아이들만 이제 찜해서 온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폴라로즈 금이죠. 폴라로즈 금이 이렇게 묵어가지고 완전 젤리가 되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도 쿠스보니 금입니다. 쿠스보니 금이 저희는 햇빛이 잘 들어오다 보니까 그래서 다른 쪽처럼 이렇게 반양지에서 키우는 것이 아니고요. 그냥 짱짱하게 키웁니다. 짱짱히 키워야만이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또 시집가기가 좋기 때문에 저는 이제 요렇게 해서 키우고 있고요. 얘는 산타마리아 금이죠. 산타마리아 금 적심해가지고 하여튼 요렇게 해서 올라오고 있고요. 얘는 러블리 베어 금이죠. 러블리 베어 금이라든지 요런 아이들 또 구독자분들도 너무 길면은 지루하겠지요. 이 아이고, 솜니엄이 또 금이 또 잘 들어오고 있네요. 뽀글이들이 솜니엄 금 뽀글뽀글해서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주, 아주, 아주 다른 사람들처럼 그한 금들은 없지만 그래도 나름 저희 집에도 금들이 소소하게 우리 구독자분들처럼 그렇게 소소한 금들이 많이 있답니다. 제가 또 제 채널 통해 가지고 금 농장도 소개하고 있잖아요. 다른 쪽보다는 금들이 가격대가 착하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이 품어보시면 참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아이가 세인트 루이스인가요? 아마 세인트 루이스 금 같고요. 지금 보시면 이 아이가 레이디스 핑거 금이고요. 이 아이는 에보니 금인지 모르겠네요. 이 아이도 금의 불빛 아래지만 금은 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이 아이가 세인트 루이스 금이죠. 세인트 루이스 금. 한번 또 자구를 한 번씩 또 잘라줘야 되겠다. 그쵸? 소소하지만 우리 구독자들 많이 좋아하신 펜지 금이에요. 요에도 제가 잘라놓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요렇게 해서 펜지 금이라든지 요렇게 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이랑 오늘은 소통 한번 해봤습니다. 판매 영상을 올리려고 제가 아무리 아무리 봐도 그게 없더라고요. 얘는 몰게인.
몰개는 한엽을 해서 금종자에서 했거든요. 이 아이도 아마 금으로 진행을 할 것 같아요. 이 아이는 뭘까요? 매직아이, 제가 매직아이 금이 들어와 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해놨거든요. 매직아이, 이 아이도 매직아이 금 한번 더 좀 작지만 아마 적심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고, 그쵸? 지금 요거 보시는 거는 이 아이는 니크셔나 금이고요. 이렇게 해서 그냥 우리 구독자분들이랑 소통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